안녕하세요. 몽당연필입니다. 사월 십오일 토요일입니다. 열두 시 이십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조금씩 이제 봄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좋네요. 센치해지는 주말입니다. 오늘 주, 주중 유튜브 이, 이어서 주말 유튜브 하는 시간입니다. 자, 카페에 보면은 필독 공지사항들이 쭉 올라가잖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희 카페에 특정 이런 새싹 아이디를 달고 저희를 사칭해서 이상한 소통반으로 유도하는 글 같은 것들 싹 다 아닙니다. 저희 조심하셔야 됩니다. 실시간으로 자르고 있지만 힘에 부치는 게 진짜 현실이에요. 열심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아이디를 도용해서 특정한 항상 시간 외에 무슨 뭘 사세요, 뭐 이런 애들 중간중간 나오죠. 절대 이거 동의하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이런 거. 두 번째 이야기 드리고 있고, 여기 보세요. 최근 들어 이런 분들이 계속 나오니까 이런 말을 계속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 보이시죠? 도용, 아니, 그러니까 그림 도용하고 새싹 회원이에요. 저는 카페 스텝 아이디잖아요. 몽당 연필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막 이런 거 올려가지고 사세요 하면은 제일 안타까운 게 이런 거 사버렸어요. 이런 분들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얘네들은 이런 거를 거의 기업형으로 하잖아요. 저희 카페만 이런 게 아닐 거예요. 여기저기 주식 관련돼서 상위에 있는 카페 내에서 다 이런 짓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런 돈들이 그런 자리에서 들어가 버리고 손해를 보기 마련이고 이런 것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절대 우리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에선 저런 식의 저희 평생회원이 모여있는 소통방 같은 거 이외에, 그죠? 정보가 올라가는 그런 카톡이나 텔레그램 이외에 저런 방, 사세요 파세요 이런 방 운영하지 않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주간 상승률 시간입니다. 결과치부터 볼까요? 제약바이오주 네 개, 자동차 관련주 세 개, 조금씩 지금 나눠졌다는 거죠. 이런 느낌이면. 그쵸? 이차전지 관련주 중간중간 들어오면서 이차전지 관련주가 또 순간적으로 늘어났고요. 제약바이오 내에서 종목군들 큰 종목, 작은 종목, 테마주 전체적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자동차주 어, 툭툭거리면서 여전히 순환매 장 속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지수 이천오백칠십까지 올라왔어요. 근데 이 거래소의 지수의 탄력성이 이제 조금 둔화가 되는 환경이 펼쳐지면 여전히 이런 순환매 장이 조금 지속될 거라는 이야기를 같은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매매를 한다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이 순환매 장세에 역으로 안 당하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투자의, 투자의 시선으로 종목을 끌고 다니시는 분들은 중장기선 같은 장기적인 데이터 위주로 이 만약에 그러니까 오일선 같은 거에 등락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마시고 그런 것들을 조금 기준을 잡고 사월달의 마지막 구간을 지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죠. 주간 일 등은 슈프리마 아이디. 이 종목의 소식과 차트와 생각을 해보죠. 자, 슈프리마 아이디가 올라가는 국면의 재료는 미노출이었어요. 무슨 재료인지 몰랐어요. 근데 이 구간에서 최대주주 변경건이 공시가 됐죠. 그러면 이만큼의 물량의 움직임은 미공개 정보에 의한 사적 취득이 될 거예요. 그렇죠? 이런 애들이 시장에서는 뭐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이브이 첨단 소재 등락을 하고 있죠. 백 퍼센트 개인 수급으로. 그렇죠? 이런 종목군들도 많아요. 원래 하고 있는 사업은 전자기기 사업, 최대 주주는 넥스턴바이오, 그렇죠? 원사업단으로는 돈을 못 법니다. 신사업단 중에 붙인 게 시장에서 가장 핫한 이차전지, 광물 이런 쪽입니다. 매매의 시선으로 하실 분들은 매매의 시선으로 하시면 되고, 단 이제 여러 번 말씀드리는 투자의 시선으로 이 종목을 돌리기에는 기준치에 너무 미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매매의 시선으로. 테라사이언스도 철강 관련주가 갑자기 팔십삼 퍼센트? 이게 말이 안 되죠. 이번 주였어요. 시가총액 삼천육백억에 이 정도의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철강 관련주로 돈을 못 버는 회사라는 거예요. 근데 이번 주에 팔십삼 퍼센트? 이차전지 소재 리튬에 대한 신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라고 나왔던 뉴스의 작용이었겠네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얼마나 이브이 첨단 소재, 넥스턴바이오, 하이드로리튬, 어반리튬, 다이나믹 디자인 이런 종목에 지금 익숙해져 있는지를 그런 식의 움직임을 가져가는 종목이 있으면 그냥 묻지마 일단 올라간다는 거죠. 그렇죠?
미코바이오메드, 진매트릭스, 옛날 이름 원숭이 두창, 지금 이름 엠폭스. 열 명 정도까지 확진자가 발생했다. 근데 이거 뭐 열한 번째, 열두 번째, 이게 뭐 별다른 소식이 아니에요. 뭐 수순대로 나오겠죠. 그러니까 팩트는 이것들이 폭발적인 확산을 가져가거나 치사율을 가져가고 있는 건 아니다. 근데 제약바이오가 움직이고 있는 삼월, 사월 환경 속에서 바이오 안에 엠폭스라는 소테마가 하나 이제 들어와 있는 상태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느낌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음, 이화전기 이번 주 육십육 퍼센트. 재료는 계열사 이아이디의 뭐 유상증자 참여랑 이아이디가 뭐 니켈 신사업 같은 걸 한다 뭐 이런 거였어요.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이나 잘 하세요. 그쵸? 이용해 먹겠다는 겁니다. 당연히 더 내가 이게 학습이 돼 있는 사람은 백 퍼센트 매매의 시선으로, 학습이 덜 돼 있는 사람은 이런 종목군들의 이차전지 유행의 확산에서 껍데기 종목들이 난리 부르스를 치는 이런 종목군에 대한 시선을 절대 투자의 시선으로 바꾸지 마세요. 특정한 구간에 일어나는 매매의 시선으로 바라보셔야 됩니다. 일 년 성공하는 거는 쉬워요. 일 년에 백 퍼센트 이상 버는 거 쉬워요. 벌 수 있어요. 그거를 십 년 유지하는 게 불가능해요. 일 년의 목표치를 이십 퍼센트에서 성공시키고 다음 연도에 삼십 퍼센트로 증액해서 성공시키고 평균적으로 오 년에 십 년에 평균의 내 수익률을 유지하고 있는 게 정말 잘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자, 또 뭐가 있을까요? 음, 티로보틱스 자동화 설비 사업자죠. 자동화 설비 사업자인데 여기에서는 적자 구조를 지금 띄고 있다는 거는 원사업단에서 큰 폭으로 지금 수주 환경이 펼쳐졌거나 이런 게 아니었다는 거죠. 그런데 최근에 엄청 상승을 하고 있어요. 뭐가 달랐을까요? 우리가 마치 예전에 디스플레이 장비 회사가 너무 힘들어서 이차전지 장비를 하는 것처럼 자동화 설비 사업자가 전방산업인 최첨단 산업들, 특히나 자동차 쪽에는 이런 로봇 자동화 시스템이 먼저 많이 깔렸는데 반도체나 이차전지 쪽에는 깔리고 있는 중이거든요. 티로보틱스는 이차전지 자동화 설비 사업 쪽의 수주에 대한 움직임이 나오다 보니까 이런 추이를 가져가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쪽의 테마는 로봇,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되겠죠. 전반적으로 비슷한 로직이 들어가고 있어요.
또 한 가지는 에스케이온으로 팔았어. 에스케이 플러스 자동화 설비 사업자 누구야? 다른 데로 확산. 티로보틱스에서 에스엠코어로 확산. 뭐 이런 것들 보여주는 거요. 우리가 예전에 공부했던 무슨 움직임, 무슨 로직으로 움직이는 거야? 대체재 보완재 뭐 있고 동일한 로직으로 움직일 수 있는 후보 뭐야? 이런 것들의 움직임인 거죠. 그렇죠? 같이 따라붙는 느낌이 이렇게 매매 자리를 줬었죠. 자, 에코플라스틱. 에코플라스틱 하면은 떠올려야 되는 건 우리가 예전에 주중에서 공부했던 자동화, 아, 자동차 리포트 싹 긁어가지고 몇몇 종목들을 가려냈던 일들이었어요. 그 이후에 일주일 정도 이후에 자동차가 펼쳐졌어요. 그때 당시에 무슨 소식이 나왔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현대차가 이십사조 원을 투자를 하든 전기차 공장을 증설을 하든 정부의 정책으로 밀든 어차피 그건 나올 소식들이었어요. 그렇다면 그것들을 다 분해하면은 아무도 모르게 지들끼리 막 사다가 기관이나 외인이 천천히 사다가 그런 소식이 나와서 시장에 부각을 받은 개인들이 탁 들어간다는 거예요. 거꾸로 이야기하면 아무도 모를 때 같이 따라 사다가 개인들의 시선이 팍 꽂히는 그 시점에 추이를 관찰하면서 얼마나 얘를 내가 끌고 갈지, 단순하게 빨리 분할 매도를 쳐야 될지, 추세적으로 끌고 갈 수 있을지 그런 데이터를 화-, 확인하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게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에요. 그렇죠? 단박에 매매로 시선을 딱 꼽아서 들어가려고 했으면 탄력성이 센 놈의 순간적인 매매 방식으로, 추세적인 방식으로 끌고 가려고 했으면 포커싱이 돼 있는 애들, 부품주인데 전기차 많이 들어가고 북미 땅에 공장이 있어, 뭐 이런 식으로 끌고 들어가는 것들, 이렇게 가려서 접근을 하는 거죠. 이 로직은 업종이 자동차가 아니고 다른 애들도 똑같이 들어가면 돼요. 일 년으로 통 치면 삼, 사월 달이 바이오가 강하대요. 그럼 나는 이 로직을 이번에 경험했고 한미약품이 가고 유한양행이 가고 이런 모습 보이고 바이오 종목 개수가 늘어나는 걸 주중에 탑삼십에서 계속 걸렸으니까 확인했잖아요. 이번에 내가 못했다. 이십사 년도 삼월 달에 가서 준비하면 되잖아요. 오파스넷 한동훈 관련주로 움직였어요. 그러니까 정치 쪽의 에너지가 순간적인 소테마가 들어오는 것 같은데 뭐 총선 관련주, 뭐 가덕도 관련주, 방송국 관련주 이런 애들이 총선 시즌에 왔다리 갔다리 하는 애들이에요. 그런 애들의 움직임을 군집 현상을 보이고 만약에 내가 분할 매수만 철저하게 계속 시기적으로 계속 지켜주고 있으면 어느 날 걔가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붕붕 뛰는 순간 나는 거꾸로 이 전환해서 매도의 전환 같은 걸 하면 될 텐데 그때 가서 사버린다는 거죠. 그쵸?
제일바이오, 반려동물 뭐 정책 변화 기대감, 클 산업인 건 분명한 것 같아요. 해외 선진국 대비 우리나라의 반려동물 시스템 체계라든지 이런 것들은 정비가 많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뭐 좋은 소식인 것 같은데, 그와 관련돼서 시장에서 부각받는 애들이 다 뭐 동물용 의약품이나 뭐 요렇게 하고 있는 아주 소외된 섹터이기 때문에 좀 아직까지는 좀 단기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커지고 커지면 반려동물에 대한 의약품이라든지 아니면 건강기능식품이라든지 사료라든지 이런 식의 테마가 형성이 커져야겠죠. 케이비오토시스도 자동차 부품 마찬가지 로직이었고, 자동차 부품주와 움직임이 동일하게 나왔던 게 충전 관련 섹터들, 휴맥스홀딩스, 디스플레이텍 이런 애들, 레이크머티리얼즈 중장기 돌았습니다. 전고점을 부시고 올라가는 이 양선의 의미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우리 계속 시장이 연습 문제를 계속 내주고 있어요. 제이와이피에서도 연습 문제를 내주고 이런 신고가 종목에서도 연습 문제를 계속 내주고 있어요. 언제 어떻게 어떠한 view로 이 봉을 해석할 거냐, 이런 것들. 다음 뭐가 있을까요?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시가총액 사백억이고 환기 종목이에요. 돈 못 법니다. 최근에 무슨 영화 판권을 계약했다고 하면서 뭐 이렇게 요만큼의 에너지를 가져가는 것 같아요. 미디어 관련주에서 생활 속의 주식 투자로 우리가 어떤 접근할 수 있을까요? 예전에 오징어 게임 생각나시죠? 그 당시에는 막 쇼박스 같은 애들부터 버킷 스튜디오 이런 애들 움직였었죠. 버킷 스튜디오 지금 정지예요. 정지죠. 원래 이 상태였습니다. 그렇다면 시기적으로 우리가 조심해야 될 시기는 항상 그런 모멘텀에 대한 부분만 포커싱을 맞추고 있으면 이렇게 감사 시즌 들어가는 시즌에는 이런 종목의 비중을 진짜 지극히 낮춰놔야겠죠. 웬만하면 있으면 안 돼요. 그렇죠? 거꾸로 이 당시에 같이 움직였던 쇼박스 상태예요. 그 이슈가 지나가니까 이렇게 되잖아요. 이 당시가 아마 오징어 게임 아니었나요? 그쵸? 이 당시가 오징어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오징어 게임 투 만든다면서 지금 만들고 있다면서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나온대요. 그러면 점점 점점 가시화가 될 겁니다. 그쵸? 지금을 할 타이밍은 아니지만 버킷스튜디오라는 오징어 게임의 일 등 주식이 정지를 먹었기 때문에 그 당시 이 등 주식인 이런 쇼박스 같은 애들이 이천이십사 년 언젠가는 소테마의 라인으로 매매 형식으로 내 단기 포트에 들어올 수도 있는 거죠. 그쵸? 그러면 기록해 놓으면 돼요. 기록해 놓고 그에 대한 내용을 지속하면서 이런 애들도 있었구나. 과거의 데이터가 이랬구나. 어, 매년 반복하는 패턴이 있으면 그 마-, 매년 반복하는 패턴은 기록을 해놓고 내년에도 써먹으면 되겠구나. 이런 확률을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올려야 우리는 돈을 벌 수 있는 거죠. 한주라이트메탈, 이 당시에 우리 공부 요를 부시고 올라가는 자리에 머릿속의 개념을 아는 사람은 이것들을 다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말 그대로 이때 우리 로직 생각해 보자고요. 신규 상장주인데 이차전지야 제이오, 신규 상장주인데 반도체야 저스템, 신규 상장주인데 자동차야 한주라이트메탈, 신규 상장주인데 바이오야. 그럼 몇몇 종목들이 나오겠죠. 뭐 시장에서 지금 뭐 이런 종목이나, 그쵸? 이런 종목이나 이런 종목이나 이런 애들에 대한 이제 이 관심도를 올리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매매의 시선이죠. 투자의 시선 아니에요. 아직 투자의 시선으로 우리가 전환을 하려면 상장 기간이 어느 정도 되고 분기별 매출단에 대한 것들이 좀 어느 정도 데이터가 쌓여야 될 것 같은데, 기술 성장이 아닌 이상 이런 애들이 또 신규 상장주인데 바이오 땡땡 로직이 하면서 움직일 수 있는 확률이 있다면 매매 시선으로 하는 사람들은 여기에 포커싱을 두고 있겠죠. 그쵸? 삼화알미늄. 자, 이차전지의 와해 속에서 요 정도의 에너지였어요. 일주일간. 그쵸? 원래 로직대로 움직이는 놈들은 그나마 강해요. 이차전지에 원래 로직대로 움직이고 있는 애들은 저기서 흔들려도 이런 식으로 강하다고요. 그쵸? 넥스턴바이오, 아까 지분관계로 움직이는 종목이고요. 에스씨엠 생명과학 이런 애들이 시장에서 아무런 관심이 없는 바이오가 강세 현상을 띄니까 쭉 따라 움직이는 분위기가 형성되는 거죠. 자, 까먹지 마세요. 삼월달, 사월달 바이오 쪽의 에너지가 강해집니다. 자, 한미약품 최근 유한양행 최근, 박셀바이오 최근, 신라젠 최근, 이런 분위기가 로직이라면 다음에 잘 이용하면 돼요. 매매의 시선으로. 매매의 시선으로 움직였을 때 아주 단기적인 구간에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벌어들이는 건 확률 게임에서 높은 편에 속하죠. 그렇죠? 그 정도 확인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다, 다시 사월에 이제 뒷부분을 남아 있어요. 사월에 거래수로만 치면은 육 거래일 남았어요. 육 거래일 이제. 그죠? 그러면 지난주 금요일에 데이터를 회상합니다. 거래소 이천오백칠십, 주봉으로 보니까 위에가 약간 막혀있는 형국에 그것들이 뚫릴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체크해보자. 두 번째, 코스닥은 구백이 넘었습니다. 추세가 강합니다. 현재 거래소 대비 코스닥이 강력하니까 작은 놈들 소테마의 순환매가 잘 일어나고 있겠구나. 그렇다면은 확률적으로 다음 주도 그런 분위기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금요일이 끝난 거예요. 주간을 봤더니 퉁퉁거리면서 한 번씩 치고 들어오고 빠지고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매매의 시선으로 봤을 때 바이오 에너지가 강해지는 형국이 지금이라면 그러면 매매 시선으로 어디, 어디 섹터를 한번 봐볼까? 그쵸? 그 다음 반도체나 이차전지나 강한 놈들은 또 중간중간 치고 들어오는데 이런 애들에 대한 시선을 어떻게 할까? 그 다음 일 분기가 끝났고 본인의 전체 포트를 일월부터 삼월까지 딱 잘라서 수익률을 확인해 봤더니 데이터가 안 나왔다. 그럼 일월부터 삼월까지 내가 한 매매 방식이 잘못됐다는 뜻. 그렇다면 사월 달에 지금 육 거래일 남기고 이 분기에 오월달, 유월달이 남아있는 지금 나는 바꿔야겠다. 최소한 한 방에 못 바꾸고 마음이 불안하다. 그럼 단계적으로 하세요. 단계적으로. 그렇죠? 변화가 있어야 데이터가 있는 거예요. 자, 이 분기의 첫 삼분의 일을 우리는 지나가고 있어요. 이 분기에 오월, 유월이 남았고요. 이 분기에 어느 정도를 달성했, 그러니까 일 분기에 내가 목표한치를 달성했고 지금 지나가고 있는 이 분기에 달성하고 삼 분기, 사 분기 달성하면은 일, 이, 삼, 삼 분기를 합쳐서 일 년의 달성률이 나오는 거예요. 그쵸?
이게 목표를 잡고 바꾸려면 다음 단계는 행동이에요. 목표만 잡고 행동하지 않고 그 상태 그대로가 있으면 그냥 이 분기가 또 끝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급한 마음을 막 먹으라는 게 아니고 변화하겠다는 마음을 먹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주간, 어, 주말 유튜브 방송은 요 정도로 마치고 주말에 조금 여유롭게 내 전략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다음 주 십칠 일 월요일을 맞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번 주 수고하셨고 일 분기 수고하셨고 이 분기는 더 화이팅이라고 두 번째 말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